여기가 목욕탕이라는 곳이구나. 어떠십니까? 처음 와봤는데 너무 무릉도 어떠세요? 무릉도원이구나. 다행입니다. 마음에 드셔서. 서민 체험이 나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인데 너무 좋은 것들이 많구나. 왕추 회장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진짜 회장님이십니까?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는 기업의 회장님일세. 됐어, 그만해. 오, 멋지십니다. 아주 셋이서 북치고 장구치고 생쇼를 하고 있네. 아주 그냥. 네가 기업 회장이면 나는 대통령이다. 이분은 진짜로. 됐어, 가자. 아, 씻고 나오니 아주 개운하구나. 정말이지 오래 묵은 때를 벗겨낸 것 같습니다. 진짜 꾸정물이 나오던데? 자, 이제 진짜 올라가서 찜질을 하면 됩니다. 오, 여기는 서민들이 진짜 많구나. 왕추 회장님, 여기로 오십시오. 여기가 목이 딱 좋아 보입니다. 확실히 본능적으로 자리를 알아보는구나. 회장님, 찜질방의 시그니처 구운 계란과 식혜입니다. 오, 맛있어 보이는구나. 얼른 먹자꾸나. 근데 그냥 먹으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서로가 서로의 머리를 쳐서 계란을 깨먹는 겁니다. 계란 깨기? 바로 이렇게입니다. 아, 원래 이렇게 먹는 겁니다. 아, 그래. <laughs> 아! 재밌구나. 이제 너가 박배서 머리를 때리면 돼. <laughs> 뒤졌어. 회장님. 갤럭시 임팩트! 아! <laughs> 아주 재밌구나. 둘이 케미가 잘 맞아.